세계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역사 유물 베스트 5. 5위. 투탕카멘의 저주. 1922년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 투탕카멘의 무덤이 발굴된 후 이를 조사한 고고학자들이 연이어 죽음을 맞이했어요. 이후 이 사건은 파라오의 저주로 불리며 전 세계를 공포에 빠뜨렸습니다. 4위. 벨렉트로니카의 저주받은 초상화. 이 초상화를 소유한 사람들은 모두 비극적인 사고를 당했어요. 불길한 사고, 화재, 그리고 예기치 못한 죽음까지. 3위. 안네의 저주받은 반지. 중세 유럽의 전설 속 반지. 결혼을 준비하던 여인들이 이 반지를 낀 후 모두 미스터리한 죽음을 당했다고 전해지죠. 2위. 오키쿠의 인형. 일본의 전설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인형. 머리카락이 자라며 살아있는 영혼이 깃들었다고 믿어지는 이 인형은 지금도 신사에 보관 중입니다. 1위. 정복자의 투구. 이 투구는 승리를 가져오지만 그 대가는 참혹한 죽음. 이 투구를 쓴 장군들은 모두 비참한 말로를 맞이했어요.